자, 지금부터 머리를 바꿨으니까 우리 귀엽게 코디를 해야겠죠? 어, 일단은 염색부터 할까요? 아, 염색부터 한번 알아봅시다. 자, 고급 염색 쿠폰이 있습니다. 일단 염색, 염색, 염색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네, 미용실 원장. <clears throat> 자, 분홍색이고요. 보라색이고요. 주황색, 갈색, 연두색. 어, 보라색이 제일 나은 것 같은데요? 그냥 지금 그대로가 나은 것 같기도 하고요. 보라가 제일 낫죠? 지금 보라가 여기 중에서는 보라가 제일 나은 것 같고, 네, 보라가 제일 귀여워요. 어, 그러면 커닝시티를 한번 가볼게요. 커닝에 있는 어, 염색은 얼마나 이쁠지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새로 오신 분들 추천과 질차 부탁드리고요. 커닝시티 얼마나 이쁜지 볼게요. 자, 미용실로 들어가세요. 자, 보겠습니다. 주황색, 갈색, 노란색. 노란색도 있고요. 파란색도 있고요. 여기는 파란색이랑 노란색이 있네요. 파란색이랑 노란색이 있는데, 어, 근데 보라색이 제일 이쁜 것 같은데, 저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보라색이 제일 이쁜 것 같아요. 스르근드님 팬가입 환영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파랑이 이쁘다고요? 어, 나는 왜 보라가 이뻐 보이냐? 보라색이 더 이쁜 것 같은데. 아, 일단은요. 그럼 색깔은 일단은 그대로 하고요. 우리 새로 오신 분들 추천과 절차 부탁드리고요. 콩당님 들어가세요. 안경, 어, 안경이 아니고, 음, 일단은 매니저 채팅창을 키고요. 자, 캐샵을 들어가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자, 귀엽게 맞추겠습니다. 귀엽게. 일단은 귀여워야 됩니다. 네, 귀여워야 되고요. 자, 갑니다. 갑니다. 자, 일단은 얼굴 장식. 자, 인형 핑크. 하하, 아, 야, 야, 끝내줍니다. 아주, 지, 지, 큰일 나요, 진짜. 와, 너무 귀여워요. 아, 이거 너무 귀여운데.
아, 야, 존나 귀여워. 야, 미치겠네. 어, 일단은요. 아, 눈은 만족합니다. 야! 어, 이거 간지남이에요, 간지남. 어, 간지납니다. 어, 죽여요. 이거 장난 아닌데? 어, 정말 이뻐요. 아, 장난이 아니고요. 예, 굉장히, 굉장히 이쁩니다. 아, 굉장히 이쁩니다. 네. 아, 여러분들! 여러분 어때요? 이거, 이거. 아, 끝내줍니다. 아, 이거 괜찮지 않아요? 그럼 눈장식을 빼고요. 아, 이게 더 귀엽다. 아, 안경 없는 게 더 귀엽네요. 여러분들 어때요? 어, 귀여운 것 같은데? 아, 옷이 이상해요? 기다려보세요, 그러면은. 지금 어때요? 새로 오신 분들 추천과 질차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야, 무기 이상한 거 꼈어. 무기 뭐야? 자, 어떤 게 예쁠까요, 옷이? 어, 자, 봅시다. 우리 새로 오신 분들 추천과 질차 부탁드립니다. 아하! 예, 님들 간지나요? 다리를 하나 걷어 올리는 센스. 아, 좋은데? 잠시만요. 기다려보세요. 여러분들 이거 어때요? 새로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네. 아, 티가 이상해요. 야, 도대체 뭐가 이상하다는 거야? 이뻐 죽겠구만.
새로 오신 분들 추천과 질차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여러분 별티 어때요? 별티? 어때요? 어, 이쁘다. 야, 이쁜데? 여러분 괜찮죠? 아니요, 괜찮아. 야, 이, 이쁜데? 아, 괜찮은데? 새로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어, 일단은요. 어, 여러분들 어때요? 아, 귀여운데. 야, 졸라 귀여워, 졸라 귀여워. 야, 님들 이거 큰일 납니다. 이거 너무, 너무 귀여워요. 장난이 아니에요? 아니, 귀엽잖아요. 아, 바지가 별로라고요? 아, 사람마다 취향이 틀리니까. 이거 어때요? 핑크 스트라이프 팬츠. 아니, 뭐가 눈이 찐따야. 저 눈 이쁘구만. 우리 새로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이거 옷이 맘에 안 들어. 옷은요, 네, 깐지나는 걸로 입어줘야 돼요. 여름이니까, 음, 여름에는요, 여러분 어떤 옷이 입을, 입을까요? 야, 여기 땡기는 게 없냐?
아니면 여름이니까 그냥 피케이티 하나 걸치면 걸치는 게 어때요? 우리 새로 오신 분들 추천과 질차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옷 어떤 게 이뻐요? 아이 빨리 옷 어떤 게 이쁠까? 야, 이거 괜찮다. 어때요? 어, 존나 귀여워. 야, 화이트 루즈 멜빵 귀여운데? 야, 이거 귀엽다. 루즈 멜빵. 아, 우리 진서, 전설 회장님 십팔 개로 팬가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여러분 이거 어때요? 여러분 이거 어때? 아, 이런 거 너무 흔해요? 어, 괜찮아요 이거? 아, 게이 같아요? 그리고 얼굴 장식에 인형 핑크를 빼야 돼요. 이거 하의를 아니면 깔맞춤 할까? 여러분들 어때요? 나시를 입는 거야. 크, 이렇게. 우리 새로 오신 분들 추천과 제차 부탁드립니다. 하얀색 티가 낫다고요? 음, 그래요? 여러분 이거 어때요? 바지를 스트라이프로 장식하는 거야. 어때요? 이거 어때? 괜찮죠? 이거 어때요? 아, 이거 느낌 와? 바지가 이상하다고요? 바지가 왜 이상해요? 그럼 도대체 초딩 같, 초딩 같은 게 아니면 뭐야? 새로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이거, 이거 할까요? 아, 우리 홍련이 별풍선 이십 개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뭘 수영복이야. 수영복 이상해요.
아, 자, 일단은요, 그러면은 여러분 이거 어때요? 하늘색 캠핑 바지. 아, 이거 괜찮지 않아요? 아, 나 귀여운데? 이 캠핑 바지 별로예요? 아, 별로예요? 네. 우리 새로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어서 오시고요. 아, 이거 귀엽게 맞춰야 돼요. 어, 쉬고 들어가. 짜라짜라짜짜. 어떤 아이템으로 맞출까? 아, 눈 안 바꿀 거라고요. 눈, 야, 눈 이거 귀여운 건데, 뚱한 표정. 아, 머리 힘들게 맞춰놨더니 뭘 눈을 바꾸래 또. 지금 장난해요? 싫어요. 눈 이거 할 거야. 우리 새로 오신 분, 눈, 아, 눈 안 바꿉니다. 눈 바꾸면 머리도 바꿔야 돼요. 이 머리랑 어울리는 눈 없어요. 여, 여러분 이런 거 너무 흔하죠? 사람들이 다 이러고 다니니까. 배기 야광 팬츠는 어때요? 아, 안경 안 써요. 뭘 안경을 쓰래 자꾸. 오! 야야, 졸라 간지난다. 여러분 어때요? 빈티지 스타일 안경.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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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때? 뭔가 지적이 보여. 지적해 보여. 수영복 안 입어요. 초딩이에요? 뭐 수영복이야, 씨. 고전 패션이니? 오! 야! 지드래곤 같아요! 야, 여기 최고네. 우리 새로 오신 분들 추천과 질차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야, 요게 간지가 나네요, 요게. 야, 요게, 아우, 간지가 납니다. 딱 눈알만 가려지, 가려지고요. 야, 이거, 요게 간지가 납니다. 자, 그러면은, 하이를, 뭐 변태 같다고요? 아, 이게 무슨 변태예요. 뭐, 뭐 일본 야동에 나왔다고? 그러면요, 그 바지를, 아, 뭐, 뭘, 뭘 입을까요? 바지 어떤 거 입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펌킨 반바지 저거는 초딩이야. 아, 썸머쿨이 이쁘긴 한데, 그럼 썸머쿨로 갈까? 아, 근데 색깔이, 머리 색깔이랑 안 맞아.
근데 머리 색깔이랑 별로 안, 안 어울리는 것 같아요. 새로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어서 오시고요. 네. 그냥 이거 하는 게 어때요? 배기 야광 팬츠. 이거 괜찮지 않아요? 배기 야광 팬츠 어때요? 배기 야광 팬츠. 귀여운데? 우리 새로 오신 분들 추천과 절차 부탁드립니다. 신발은 안 신을 거예요. 신발을 왜 신어요? 그럼 바지를 어, 뭘로 할까요? 음... 야! 이거 어때요? 아예 분홍색으로 가는 거야. 오! 그, 뭐, 클럽에, 클럽에 다니는 그런 사람 같아요. 클럽에 다니는? 야, 뭔가 클, 클, 클럽 느낌이 나는? 어, 좋아요, 이거. 야, 이거, 이거 인기 많은데? 오. 이거 인기, 이거 인기 많네요. 네. 야, 빈티지 스타일 안경을 껴도, 어, 정말 귀엽네요. 이 까만 안경은 초딩 같고, 우리, 이, 어떤 안경이 이뻐요? 어떤 안경이 이뻐요, 여러분들? 아, 선글라스 초딩 같은데? 우리 새로 오신 분들 추천과 절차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떤 게 이뻐요? 네오 안경은 뭐야? 빈티지 안경이랑, 야, 뿔테가 낫죠? 이게 이쁘죠? 이거 되게 이쁘죠? 이거 되게 이, 제 눈이랑 뭔가 좀 어울리지 않아요? 이거 내 눈이랑 뭔가 어울리지 않아? 이쁜데? 내가 볼 때는. 어, 굉장히 이뻐요. 그죠? 음, 굉장히 이뻐요. 어, 아까 그 안경이 제일 이쁘네요. <laughs> 네, 그 안경이 제일 이쁘네요. 나머지는 어, 여기 어때요? 졸라 양아치처럼 생겼어. 문화상품권 사기꾼. 캐, 캐시 사기꾼. 예, 캐시 사기꾼처럼 생겼습니다. 네, 이거, 이거 어때요?
<laughs> 야, 이거 매력 터지는데? 아, 근데 이거 매력 쩌네요. 여러분, 이거 어때요? <laughs> 야, 근데 이거 매력 쩐다. 야, 이거 졸라 이쁜데? 야, 졸라 이쁜데, 이거? <laughs> 아, 김범수라고요? <laughs> 여러분, 이거 해요, 마요? 안경 뭘로 할까요, 여러분들? 네, 여러분들 추천 절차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자, 이거나, 자, 두, 다시 마, 보여드릴게요. 이거나 이거. 빈티지 스타일 안경은 뭔가 지적해 보이고요. 그리고 방금 낀 거는, 방금, 방금 낀 거는, 아, 렌즈를 끼라고요? 렌즈를. 아, 렌즈 끼라고? 아, 렌즈. 아, 렌즈 한번 보겠습니다. 렌즈. 우리 눈 색깔부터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자, 눈을 한번 보겠습니다. 네. 새로 오신 분들 어서 오시고요. 추천과 절차 부탁드리고요. 어, 어디 갔죠? 어, 렌즈가 어디 있나요? 여러분들, 렌즈가 어디 있, 아, 있구나. 어, 아닌데? 뷰티요? 아, 뷰티가 어딨어? 아, 여기 있구나. 자, 일단 파란색 렌즈 끼겠습니다. 오, 파란색 렌즈 이뻐요. 보라색 낍니다. 보라색도 괜찮아요. 일단 렌즈를 안 낀 거보다 낀 게 이쁘네요. 보라색. 자, 이거 파란색. 빨간색. 어, 빨간색도 괜찮은데? 검정색. 어, 검정색도 눈이 커졌네. 어, 야, 검정색 끼니까 훈남인데? 아니, 검정색 끼니까 눈이 더 커지긴 했어요. 갈색 렌즈는 별로 안 이쁜 것 같고요. 어, 파란색이나 검정색이 좋을 것 같은데 검정색이 더 이뻐 보이네요. 네, 검정이 나은 것 같아요. 그죠? 검정이 제일 이쁜 것 같아요. 자, 거기 여기다가 자, 눈장식을 자, 빈티지 안경을 할까요? 아니면은 음, 어떻게 할까요?
야, 그냥, 아니, 근데요, 님들. 그냥 아까처럼 그 멋진 안경 낄까요? 그, 어디, 어디 있지? 예, 그냥, 요, 요, 요게, 요게 간지입니까, 여기? 여러분, 이게 매력이 터집니까? 캐시 사기꾼 안경? 아, 요게 매력이 터져요. <laughs> 아, 이- 요게 매력이 좋아요? 아, 요거 이뻐요. 네. 자, 요거만 하면 되나요? 다른 건 필요 없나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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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존나 무서워. 야, 이거 안 되겠다. 야, 수염 하나만 달았는데 왜 이렇게 무섭냐? 우리 새로 오신 분들 추천과 절차 부탁드립니다. 네. 수염을 하라고요? 아, 수염은 오바야. 야, 여러분들, 아, 아, 졸라 무섭네요. 아, 진짜 무서운데. 아, 근데 수염까지 끼면 복잡해요. 이게 깔끔해. 깔끔한 게 좋은 거야. 빈디 어때요, 빈디? 이마에다 점 하나 딱. 아, 간지납니다. 빈디 어때요, 빈디? 야, 뭔가 이, 이간에, 뭐, 미간에 힘을 주고 있어요. 미간에 힘을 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자, 어우, 더러워요. 우리 새로, 새로 오신 분들 추천과 절차 부탁드리겠습니다. 야, 그냥요. 이게, 이게 나아요. 아, 자, 일단은요. 그러면요. 다시 녹화를 자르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